저도 이러한 경우가 많지만 많은 분들이 일에 쫓기고 잦은 모임으로 인해서 저녁 식사를 아무렇게나 쉽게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여성분들 역시 혼자 드시는 거 귀찮아서 아무렇게나 있는 대로 드시는 경우 있으시죠? 그런데 이것이 여러분들의 수명을 단축시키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혹시 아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60대 이후 모든 분들이 가장 후회하시는 것이 이 건강 문제라고 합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얼마나 이 건강에 관해서 신경을 쓰고 계신가요? 나중에는 돈을 아무리 주어도 다시 회복하기 쉽지 않은 것이 이 건강인데 말이죠. 그런데 이것이 여러분들의 건강 문제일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수명을 단축시키고 있다면 한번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저녁 식사습관 8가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가 집밥을 먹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2016년도에 미국 하버드의 첸 보건대학 연구팀이 MPAH라는 것에 관해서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이 MPAH라는 것은요, Meals Prepared at Home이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집밥을 의미하는 겁니다. 연구 결과 집밥을 정기적으로 먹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당뇨병이나 성인병의 위험이 현저히 낮았다고 합니다. 일주일 동안 집밥을 최대 14번 이상 먹는 그룹이요, 집밥을 6번 이하로 먹는 그룹보다 당뇨병이나 성인병 발병 위험이 현저히 낮았다고 합니다. 물론 바쁘기도 하고 모임 이런 거로 인해서 외식을 해야 하는 경우 참 많으시겠죠. 그렇지만 이제 저녁 집밥을 한 주일에 3번 이상 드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두 번째가 음식을 짜게 먹는다는 건데요. 주로 이러한 경우는 외식을 할 때 많이 생기죠. 대부분의 의사들이 바깥 음식을 주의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아침 음식 외식하시는 분 잘 없으시죠? 대부분 저녁 식사 때 하실 거예요. 그죠? 미국의 식품의학회 발표에 의하면 나트륨의 70% 이상이 외식에서 섭취된다고 합니다. 또 집에서도 음식 짜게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제 조금 싱겁게 드세요. 나트륨 함량이 높은 식단은 뇌졸중과 심장병의 주요 원인인 고혈압 발병 위험성 아주 높인다고 합니다. 세 번째가 식사하시면서 반주하시는 거예요. 반주는 식사 전에 식욕을 돋우시기 위해서 한두 잔 하시는 거, 그거 말하는 거죠. 이는 아페리티프 효과라고도 하는데요. 네덜란드의 한 대학의 영양학부에서는 이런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24명의 남성에게 식사 전에 보드카와 오렌지 주스를 무제한으로 제공을 했다고 해요. 그랬더니 알코올을 섭취한 사람이 오렌지 주스를 마신 사람보다 음식 섭취량이 훨씬 많았다고 합니다. 또한 이렇게 알코올을 드신 분이 기름진 음식을 훨씬 더 많이 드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식사 전에 마시는 술, 이것은 식이조절을 어렵게 만든다는 점, 또 이 기름진 음식들은 여러분들의 수명을 단축시킨다는 점 명심하셨으면 합니다. 네 번째로 식사 전에 물을 마시지 않는 것인데요. 식사 전에는 반드시 물을 마셔야만 한다고 합니다. 미국의 베스트셀러 You Can Drop It을 저술한 영양학자 일리나 멀스타인은요, 식전에 물을 마시는 거, 이거 책에서 굉장히 강조를 했어요. 이분은 이 책에서 식사 전에 물을 마시는 거, 이것이 체중 조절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또한 아주대학교 가정의학과의 주남석 교수님 역시요, 식사 전에 물을 마시는 것은 다이어트에 너무 좋다고 강력하게 추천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식사 30분 전에 물을 마시게 되면요, 포만감이 많아지게 되고 체내 수분이 많아져서 대사활동이 원활해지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비만으로 인해서 병원을 찾은 환자들에게 거의 모든 의사들은 식전에 물을 한두 잔 마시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입니다. 절대 냉수를 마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밖에서 들어오셔서 차가운 물 벌컥벌컥 마시시는 분 많으시죠? 물은 반드시 언제 드시더라도요, 약간 미지근하게 해서 드셔야만 하는 거예요. 차가운 물은 우리 몸의 온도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는 우리 몸의 저항력을 약화시킨다는 발표 수도 없이 있었습니다. 우리 몸의 온도가 1도 정도 낮아지게 되면요, 저항력은 15에서 17% 이상 낮아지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 저항력에 의해 우리 몸에 모든 병이 생긴다고 하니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되겠죠. 여섯 번째가 과일과 채소를 먹지 않는 거예요. 아침을 간단하게 드시는 분들이라면 더욱더 신경을 쓰셔서 저녁 식사에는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해야만 한다고 하는데요. 가장 최근의 발표로 2019년 미국의 영양학회에서는요, 113개국의 영양식단에 관해서 분석을 했는데요. 매년 전 세계 인구 중에서 약 7명 중에 1명 정도가 이 과일을 충분히 먹지 않아 심장병이나 뇌졸중으로 사망을 한다고 합니다. 또한 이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적정량의 채소를 먹지 않아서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을 했다고 발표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과일 채소 많이 드셔야 되겠죠? 일곱 번째가 단백질이 부족한 식사를 한다라는 말이에요. 미국의 버튜 대학의 연구팀들은 미국의 영양학회지에 10가지 연구 분석 결과를 발표했다고 하는데요. 그 결과 이 단백질이 부족한 식단에서 사람들은 포만감을 훨씬 덜 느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이 사람들은 식사량 조절에 실패를 했고 식후에 야식을 시켜 먹는 그런 경우가 훨씬 많았다고 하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입니다. 저녁 식사 후에 앉아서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 많으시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쉴 수 있는 시간이 저녁을 먹고 나서 저녁 시간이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시나요? 그런데요, 저녁을 먹고 나서 여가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건강 상태 굉장히 달라지게 된다고 합니다. 2018년 미국의 암협회는 만성질환이 없었던 12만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하고 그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요. 발표 결과 저녁을 먹고 나서 앉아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은 암이나 심장질환, 뇌졸중, 당뇨병, 신장질환, 자살, 폐질환 등의 사망 위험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훨씬 높았다고 합니다. 이러니 저녁을 드시고 난 후에 가볍게 산책이라도 하시는 것, 이거 아주 좋다라는 이야기겠죠. 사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너무도 중요한 줄을 알면서도요, 너무 간단해서 지키지 않거나 그냥 스쳐가는 경우가 아주 참 많습니다. 하지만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모두가 가장 기초적인 것에서 시작하는 거고요. 가장 기본적인 것을 잘 지키는 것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건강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을 지키는 원초적인 뿌리라고 해도 절대 과언이 아닐 겁니다. 건강한 여러분이 행복한 여러분이 되실 수 있을 테니까 말이죠. 늘 건강 잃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제가 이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